안녕하세요. VSG PUBG 팀의 플레잉 코치를 맡고 있는 Yakk입니다. 음, 선수로서 약간 한계를 조금 느꼈고, 그 제가 알고 있던 것들과 좀 됐으면 하는 것들을 선수들, 기량 좋은 우리 친구들, 선수들한테 알려줬으면은, 알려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어, 그 경기할 때 그 두근거림은 아직 솔직히 이제 더 이상 못 느낀다고 하면은 아쉽죠. 네, 하지만 또 이제 대회를 이제 응원하면서 보는 입장에서 또 다른 맛을 찾았달까? 네. 가장 크게 바뀐 점은 일단 게임 양이 줄었다는 거죠. 게임을 미친 듯이 하다가 지금은 이제 오히려 애들이 게임하는 걸 미친 듯이 보는 쪽이 돼 있으니까 그게 제일 많이 바뀐 점이 아닐까. 그냥 스크림에서 이제 차량 리드 샷을 당연히 이건 잡을 수 있는데 왜 못 잡지 하는 때는 조금 많이 답답했죠. 이걸 잡아야 저희가 다 잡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데 자꾸 놓치더라고요, 선수들이. 이게 선수들이 정말 기특하더라고요. 그 순간에 정말 힘들었을 텐데 이렇게 우승까지 보여준 모습들이 그냥 정말, 네, 기특하다 정도.
음, 아무래도 선수로서 활동했었던 그 경험이 있으시니까 더 마음에 와닿는 거죠.
네, 저는 스타로드 선수. 스타로드 선수가 많이 바뀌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. 그 노력하는 모습이 이번 스매시컵에 한번 나왔고, 저는 그 모습이 다시 한번 나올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스타로드 선수가 한 번 더 빛을 발하지 않을까. 항상 좋은 성적 낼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꼭 믿고 기다려달라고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